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가시죠.
여기는 동전 올렸네.
태양이랑 봄이랑 같이 트레이더스 왔습니다. 트레이더스. 자, 우리는 매번 그러지만
괜찮지?
카트를 두 개씩 해야 됩니다. 이 친구들이 가만히 안 있거든요. 다리 아프다고 또 그러고. 그래서 항상 두 개씩 갖고 다닙니다. 항상. 아, 일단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캠핑용품이죠. 그쵸? 캠핑용품이 제일 위주로 보고 무슨 제품이 트레이더스에 있나 한번 볼게요. 자, 저기 보이자마자 저기 보면 바로 텐트 있어요. 바로 텐트. 텐트 보이죠? 이렇게 봅시다. 아, 어, 이거 구이바다가 더 좋게 나왔네요. 십일만 구천팔백 원으로. 여기 앞에 유리도 있고. 괜찮네. 어, 코베아에서 못 봤는데.
완전 완전.
어? 장작 사자고? 이따가 사. 이따 무거우니까. 아, 자, 여기 장작이 근데 이게 십이 킬로그램짜리. 보통 십 킬로그램인데 여기 이 킬로그램 더 돼 있네. 십이 킬로그램짜리.
그 우리 거 아니야, 거기다 둬.
여기 가정용 수화기. 아, 소화기 꼭 있어야지. 요즘에는 하나씩 꼭 갖고 다녀야 돼요. 소화기 이만 구천, 거의 삼만 원 보시고. 코베, 아, 이 코베아가 후, 후원을 많이 했네. 네, 코베아가 많이 돌았네. 그늘막 오만 사천 원. 여기 보면 토치 만 이천구백 원. 자, 오 킬로그램짜리가 아까 장작 그 요거 십이 킬로그램짜리가 구천사백 원인데, 아, 숯이 숯이 구천구백팔십 원이네요. 요건 숯이고 요건 장작이네요. 장작 사야 되는데, 어, 저 그때 볼게요. 그리고 부탄가스 삼, 네 개에 삼천구백팔십 원.
전실에.
이야, 이야, 좋다.
여보, 전실에다가 두는, 두는 거.
이거, 이거 전실? 소, 아까 아저씨가 이거 치우라면 어떡해.
아, 그러면 없, 안 되나?
어.
딱 좋다, 전실에.
어, 어, 그러니까 하, 하면 좋은데.
별로 안 비쌀 것 같은데.
얼마야? 오만 원이야? 아닌데? 얼마지? 십팔만 오천팔백 원이네. 괜찮다, 이거. 아, 우리 집 그 저, 전실이 되게 한 보통 안방만, 안방만큼 커요, 저희게. 보통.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거 누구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면 어땠냐. 근데 그 옆에 소방법 때문에 걸리거든요. 그래서 아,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거기에다 저희 뭐야 전실에도 뭐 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고는 싶은데 못 살 것 같아요. 가격은 십팔만 오천 원뿐이 안 하는데, 아, 사고 싶네요.
아, 여기 트레이더스가 캠핑용품이 더 많네요. 봐봐요. 위에 보면, 어, 여기 코베아, 다 코베아로 발렸네. 그리고 렌즈, 가스라도 이만 천구백팔십 원. 그리고 여기, 어, 스톤가스. 이것도 코베아 거 아닌가? 아, 이건 코베아 거 아니네. 만 칠천 원. 그리고 여기, 이거, 모기. 모기 패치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삼만 이천구백팔십 원. 그 다음에 이거 뭐, 아, 이거 팔 호대 대형이네, 이거. 팔 호대 대형 육만, 육만 구천팔백 원. 자, 아유, 캠핑계의 카즈미 얼마 좋아요, 그죠? 알록달록 감성 카즈미 이만 사천구백 원. 그리고, 아, 요거는 전구 타입이죠. 전구 타입 이만 육천사백 원. 후레쉬, 헤드랜턴. 헤드랜턴, 야, 싸다. 팔천사백구십 원. 잠깐만, 이거는 충전식인가? 두 개, 아, 두 개네. 두 개면, 두 개 팔천사백, 팔천사백 원이면 싸네요. 아이고, 크, 탄통형. 근데 요거 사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 <laughs> 큰 거 사면 되니까. 이만 이천구백팔십 원. 요거는 좀 숨 놓을 때 필요하던데, 그냥 그 있잖아요. 제가 어떻게 쓰냐면 저거 있죠. 택배 받으면 비닐, 비닐도 있죠. 그거로 넣으면 딱 좋습니다. 이거 무거워요. 비닐로 넣으면 돼요. 비닐로 놔서 그 택배, 택배했던 그 비닐이죠. 얇은 비닐. 아니, 그 뭐지? 좀 두껍고 안 질긴 비닐. 그거 쓰면 됩니다. 비치타올, 음, 이것도 괜찮네. 저번에 그 코스트코에서 한 이만 원대가 넘었는데 여기는 더 싸네. 그죠? 그리고 여기 보면 애들 구명이, 구명이 싸다. 여기도 이만 오천 원 되네요. 이만 칠천 원, 삼만 원이 안 넘네요, 보통. 이런 데서 근데 이런 거 계곡 갈 때 꼭 있어야 돼요. 어른도, 어른들도 계곡 갈 때 꼭 있어야 되니까 꼭 사시길 바래요. 그리고 물안경, 물안경 요런 데서 사지 마시고 아레나 사세요. 아레나나 마레스나 뭐 그런 데 있어요. 좋은 거 사시고. 그리고 이거 삼만 이천구백팔십 원 선글라스네요. 이만 구천 원. 여기구나. 여기 총, 총이 삼만 원이구나. 어, 뭐야, 이게 삼만 원이네, 뭐. 왜 비싸지, 이거? 하여튼, 그렇게 되고, 물총, 물방울, 뭐, 아이, 좋네. 되게 많네요. 자, 트윈 벤치. 어, 요거, 캐비넷. 요거, 어우, 삼만 원뿐이 안 하네. 괜찮다.
요거 저, 저는 코베아 아니구나. 어디가 샀지? 콜메코 샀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오, 이거 하비 텐트. 아, 버팔로 거네, 이거는. 육만 육천, 뭐야, 왜 이렇게 싸? 육만 육천사백 원이에요. 오, 이, 반값이네, 반값. 아, 삼분의 일 값이네. 오,
대형 스크린 그늘막.
어, 하계용입니다, 하계용. 얇은 거. 그래도 부피가 좀 되네. 삼만 원대. 이것도 풍선용인가봐요. 아, 에어쇼파. 이만 삼천 원. 어, 괜찮네. 부피는 그렇게 안 크네요. 어, 이것도 괜찮다. 그리고 에어매트. 어? 에어매트? 아닌데, 이건? 밑에가 에어매트구나. 음, 그리고 특별 특 할인. 아, 이거 베개구나. 음, 아, 이게 버팔로 돔 텐트인데 십만 원, 십만, 십일만 원 보냄. 야, 싸네, 이것도. 야, 버팔로 괜찮아요, 버팔로. 쓰다 봐도. 샀습니다. 한 명 거. 만 원이네, 만 원. 이거 두 팩에 만 원. 백 개에 만 원이네, 백 개. 요것도 캠핑 갈 때 필요하죠? 이거 뭐? 이거 내, 제가 백패킹 갈 때 들고 다니는 건데 이건 작네요. 이거는 오백 되나? 오백오십이네. 제 거에 일 리터짜리 갖고 다녔거든. 이거, 이거 에코 두 개 락앤락 샀어요. 네, 이거 작은 것도 파네.
일 리터면 삼만 원.
스탠리 거 일 리터면 사. 일 리터 아니면 사지 말고.
일 리터면 칠백사십이야.
칠백사십이야?
정말 필요한데.
칠백사십이면 라면을 못 끓여요. 칠백사십이면 오백, 오백이 돼야.
근데 좋네, 좋긴. 근데 이 구성품이 좋잖아.
음. 텀블러 있어도. 아유. 얼만데?
얘가, 얘가 일 리터.
스탠리 삼만 사천구백 원.
요거 하나만 인터넷에서 사만 원이야.
응. 그래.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구성이 좋은데 요거만 일 리터면 더 좋은데. 차라리 사만 원을 받고 얘를 큰 걸 좀 줘.
에이, 이거. 이거 라면 하나를 못 끓여. 두 개, 두 개를 못 끓이는 거지.
나중에 이거 일 리터 있는 거에 뭐 주는 거 있으면 사라.
응. 그러니까 일 리터 되면 우리 와이프가 여기서 떠나지는 못하네요. 그릇이. 역시 여자들이. 그래요. 어. <laughs> 이걸 꼭 사야 되겠어? 우리 그릇 많은데?
애들 딱, 애들 딱 라면 하나랑 갖고
그래.
엄마, 나 이거 사줘. 스파게티 할 때 이거 해줘.
야.
엄마, 엄마 이게 뭐야? 엄마, 이거 덮개야 뭐야?
아니야. 흔들.
여보, 이거 이렇게 네 개 육천사백 원밖에 안 하는데 네 개 육천사백 원.
어, 흔들 넘어, 이거. 삼만 원이네. 뭐라고, 이거? 육천사백 원?
쓸 일 많이 없겠지?
쓸 일 많이 없지.
커피.
어, 너무 무겁다, 이거. 십 킬로그램 되는 것 같아, 십 킬로그램. 야, 진짜 무겁다. 예, 또 이런 거 보면 또 이거 갬성하고 싶고 또 이거 그러죠? 아, 로치. 아, 이건 또 무쇠팬이네. 아, 이 무쇠팬도, 아, 이런 것도 하나 있으면 좋죠? 캠핑 갈 때. 야, 이거, 야, 되게 무겁다, 진짜 다. 여기는 다 무쇠 막, 어? 아, 진짜 좋네요. 눈 돌아가네, 이것도. 어? 가격, 가격 한번 보세요, 가격. 이렇게. 차 있으니까, 차 있어. 십일만 원 이거는. 백만 원이네. <laughs> 열 배 차이 나네. 아, 여기 같은 경우는 다 공산품이 있네요, 공산품. 가격 이렇게 한번 천천히 갈 테니까 한번 보세요. 어, 자, 다 공산품입니다.
그 조그만 거 말고 엄마 이거 김민찬 김민찬도 있단 말이야.
야, 아, 내가 아까 전에 너 목욕시켜주고. 그래.
나도 있다고, 나도.
이만큼 작은 거.
나도 있다고, 집에.
어, 집에 있다고. 집에 엄마한테 달라고 그래. 알았지?
알았어.
어이구, 우리 샤워하고 요거 바르거든요. 오, 이백육십 그램. 이백, 뭐, 이만 육천 원이네. 이만 칠천 원. 이것도 우리 집에 있는 거.
엄마가 안 보여줬어.
이것도 우리 집에 있는 거. 그리고, 그거 뭐야? <laughs> 있네, 엄마.
집에 있어. 생선 바르지도 않은
야, 바르지도 않으면서 여기 있으니까 또 바르려고 그래? 어?
하나만 사.
어, 꿀 하나 사, 얼마야, 꿀. 종근당 거, 어, 만 사천, 만 오천 원뿐이 안 하네요, 이거. 그리고, 집에, 집에 꿀 떨어진 거지? 슈퍼맨, 이만 오천 원. 이만 육천 원. 미니, 미니 고카트. 카트인데 이거 재밌겠다, 이거. 재밌겠네, 이거. 이거 지금 누가, 누가 탔었는데, 어, 후니미니, 어, 비슷한 거 탔었는데, 이거. 야, 이거 재밌겠다. 아, 아빠가 사주고 싶은데.
이라는 거야.
어, 뭐가?
다른 거겠지, 그거랑은?
피에스 색연필?
어.
이거 만 원뿐이 안 하네.
수채화 색연필 오만 원이래.
수채화. 아니야, 이 가격, 거기선 비싸겠지.
야, 노마르 사십팔 색이지.
예.
집에 있는 몇 색이냐? 오십 색이냐? 삼십, 이십사 색이냐?
아, 우리 보미가 미술을 되게 잘해요.
이거 진짜 사주고 싶었는데.
그래서 요거
노마르지.
엄마 저거 타고 있어?
전부 다 있거든요. 아, 그만 타!
엄마 저거 타면 안 되지.
그만 타.
무슨 언니가 저거 어 저거 안 된대.
요거 수채화하고, 얼마 안 하네.
그래? 완전 인기 캐리인데? 노마르지.
자, 우리 집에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 이것도.
엄마, 어. 이게 저거 섞여 있어.
맨날 그림 그려서.
어?
오, 나이키 신발도 팔고, 언더아머 신발 오만 구천사백 원에 하네요. 되게 싸네. 아, 여름에 신을 거, 쓰레빠도, 슬리퍼도 만 이천구백 원. 오, 괜찮네. 이게 콜맨 거, 콜맨 거 슬리퍼네. 아, 여기 콜맨 거 정도는 신어줘야, 어? 아, 좀 신어. 어, 이거 좋네. 질도 좋네, 이게. 완전 촉감이 좋네, 여기. 콜맨에서 <laughs> 슬리퍼가 나오구나. 그리고 여긴 콜롬비아. 내가 제, 제가 콜롬비아 제품 되게 좋아해서 많거든요. 그래서 콜롬비아, 아, 정말 좋아요.
여기 밥 있잖아.
옷도 좋고.
어, 먹어, 가서.
잠깐만요.
아니, 먹어봐.
아, 가서 먹으라고.
아, 이거 편하겠다, 이런 것도.
어떻게 먹어? 돈도 없는데.
이거, 이게 그거, 저거 아니야? 클락스?
엄마 돈도 없는데 어떻게 먹어?
클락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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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옥스야?
엄마 돈도 없는데 어떻게 먹냐고.
그 있어요. 이거 구두인데, 구두 신어도 마라톤 하는 사람, 그 사장님이 마라톤을 하죠, 구두 신고. 그런 운동화도 있던데. 아니, 그런 그 구두도 있던데. 자, 여기는 가방들.
잠깐만, 좀 길게. 정말 여덟 쪽에 팔천 원이네요. 한 쪽에 천 원씩. 어, 밀레 것도. 이거 사면 되지 왜 안 사? 지금 들었다 놨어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했네. 패킹할 때 필요한 간식 있죠, 간식. 음, 고열량 간식들. 초콜릿들이거든요. 야, 가격도 착해요. 다 만 원이면 만 원이면. 대용량인데. 아, 좋네. 에너지바도 있고요. 에너지바 얘가 닥터형 그래도 비싸네. 아이고, 무겁다. 근데 만 원, 만 원대면 웬만한 이거, 이런 거 있잖아요. 다 살 수 있네요. 어, 요거. 저 레몬인데, 레몬. 그래서, 레몬, 고마, 우리 레몬 한번 실을까? 어, 여기 레몬 되게 무거울 거야. 음, 요즘에 칵테일, 그, 진 칵테일 만드느라고, 뭐, 탄산수도 많이 섞어보고 했는데, 여기 레몬이죠. 레모네이드가 제일, 레, 레모네이드가 제일 맛있어. 내 입에. <gasps> 자몽, 자몽도 있다. 자몽도 한번 섞어 먹으면 딱 좋을 텐데. 하나하나씩 못 섞나, 이거? 아. 자, 한번 볼까요? 술 뭐가 있나? 아, 맥주죠, 맥주. 요거는 밀맥주라고 합니다. 이만 원대인데, 음, 몇 캔이야? 여섯 개 들었나? 어, 요것도 그렇고. 아, 여기, 여기가 아니라 이 반대쪽이 술이네요. 반대쪽으로 갑시다. 여기. 어? 잠깐만, 저 일로 가야 되겠어요. 배즙이랑. 여보, 뭐 산 거예요?
우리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초코.
아, 쪼, 초코우유. 생전 내가 안 먹는 초코우유. 흰 우유. 우유 안 먹는데. 나는 안 먹는데. 나는 그러면 술 먹어야지. <laughs> 자, 술 보러 갈게요, 술. 자, 야, 모스카토. 어우, 이거 하나에 만 원뿐이 안 하네. 아, 좋다. 잠깐만. 이거, 이거 볼까요? 요거, 요거. 요거 나왔던 것 같은데? 요거 좀 좋아했어요. 홈플러스 오면 저 캥거루 먹는데, 캥거루 어디 갔지? 아, 홈플러스가 아니구나. 이마트구나. 아, 가격 한번 보세요. 괜찮죠? 자, 이거 자세히 봐야 되겠다, 자세히. 자. 아, 보드카를 하나 사야 되는데. 그리고 집에 홈파티 할 거거든요. 그럴 때 한번 펀치로 한번 먹으려고 그냥. 그냥 훅 가게. 과일하고 막 썰어가지고. 그러려고 그러거든요. 지금. 백세주, 청하.
한 개만 더 놔둬.
어디 갔지?
먹을 거면 저거 먹어야 돼.
보드카 뭘 먹지? 아, 아, 또, 우리 그 남자의, 남자의 취미 아저씨한테도 물어봐야 되겠네. 잠깐 보고 올게요. 아, 잠깐만, 뭘 사야 되지? 여기. 어, 잠깐만. 미노 브레드 칠백 밀리리터짜리. 요거. 요거 하나 살게요. 연어 하나 사야 되겠다, 연어. 연어를 뭘로 사지요?
아, 근데 더 핫도그 같은데?
나오네, 이제. 그죠? 너도 어때요? 느낌이? 요거 하나 샀는데, 피치로 샀는데, 노란 것도 하나 사야 되겠어. 노란 것도 하나 사고, 깔맞춤 돼. 이거 뒤로 하면 앉으면 깨지겠지?
이거 주네. 안 주네.